어.
어.
맞는 것 같아.
응.
빰빰빰 빰빰빰. 아빠! 아빠! 근데 막요이랑 바다의 보본이래요. 파란색 보인다, 엄마.
오!
엄마! 빨리 좀 와! 내리 뭐야? 뭐야, 엄청 많이 왔다.
500m 정도 와야 되니까. 모양이 예뻐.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이렇게 됐지?
어, 되게 예뻐졌어.
바다는 어떻게 생긴 거야?
이렇게 사장님 탑으로 한번 뜨면 얘는 소금 넣으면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근데 지금 물이 많이 들어가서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 올라오니? 물이 여기 터져서 안 돼. 구멍은 이렇게 생겼고요. 맛조개 구멍은. 보세요. 저렇게, 그러니까 배스킨 아이스크림 뒤집듯이 한번 뒤집으면 흙을 뒤집는 거지. 얘도 지렁이 구멍.
얘는 이랑이.
얘도 아니고.
여기 구멍 보인다. 엄마!
맞다, 맞다. 아, 잠깐, 잠깐, 잠깐.
엄마!
한 번 더, 한 번 더 뜨고.
구멍이!
잘했네. 소금 넣어.
구멍이다!
잠깐. 이렇게 많이 넣으면 안 되긴 하지만 올라올 거야. 그럼 두 번째 올라올 때. 아유, 잘하네. 여기도 있다.
해요, 해.
한 번 더 올라올. 지금, 지금, 지금.
올라온다! 아!
아이고.
몸을 잡아야 돼. 한 번 더 기다려. 내가 해줄게. 몸을 잡아야 되거든?
네.
이건 촉수야. 촉수 말고 몸통이 있어. 대나무처럼 생긴 거. 지금, 지금.
올라왔다.
잡아. 당겨.
아빠, 나 잡았어!
우와! 우와! 우와, 니가 다 잡았어?
응. 아니, 내 사장님도 도와주셨어.
우와, 부럽다.
그래, 두 개라도 자유냐면 잡았네.
어, 우리 두 개밖에 못 잡았는데. 아, 부럽다.
아빠, 나 이만큼 잡았어?
소금 달라니까?
우와, 잘한다.
갖고 가세요. 예.
와, 이거 백합이에요?
예, 얘는 해감 없이도 먹잖아요. 생합이잖아요, 그게.
우와.
비싼 거.
한 번 더 뿌려야 되나? 어, 나온다, 나온다. 나왔다! 우와! <laughs> 앞으로.
여기 좀 있을 수.
조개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
아니.
제발 하는 개만 나와라. 먹을 양식을 다오. 오. 조개는 또 물하고 상관이 있나?
몰라? 그냥 해보는 거지 뭐.
그래, 얻어 걸리면 좋지.
얻어 걸리면 걸리는 거지. 아까 우리가 뭐 조개 캘라고 해서 캤나? 하다 보니까 그냥 굴러 떨어진 거지 뭐.
맞아, 맞아. 그치.
아, 가자. <laughs> 허리 아파서 안 돼.
아, 여기 또.
어. 여기 좀 인천하고 다르다.
아니요, 그 정도는 아니고.
오, 헤엄친다, 헤엄친다.
어디, 어디?
아, 아예 헤엄쳤어. 아우, 추워.
추워서 덜 움직여.
어, 언니, 언니.
아, 움직인다, 움직인다. 어.
아휴.